어, 안녕하세요? 예. 오늘 많이 보네요. 많이 만나네요. 오늘 또 만났네요. 예. 오늘도 무서운 이야기 하나가 있어요. 고독이 시우가 나가니까, 아, 나간 거지. 아, 오늘은요, 시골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어, 요즘 시대는 아니고, 조금 옛날 시대? 육십 년대? 아, 그쯤일 겁니다. 산업화가 아직 진전되지 않은 시대인데, 시골에서 이제 며느리랑 시어머니랑 뭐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되게 웃긴 상황이 뭐냐면은 남편이 <coughs> 남편이 사고로 어, 어떻게 되면은 좀 먼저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 상황에서 어, 시어머니를 모시고 며느리가 사는 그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집안에 먹을 것도 없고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 근데 또 애기는 또 있었어요. 갓난애기는 마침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갓난애기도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갓난애기 있고 며느리 있고 시어머니 있고 이런 가정이죠. 어, 남편은 없어요. 아들은 없어. 아들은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집안에 남자가 없다 보니까는 항상 집안이 공공하고 또 재산도 없고 그러니까는 힘들게 살고 있어요. 거의 뭐 칡뿌리 캐다 먹을 정도로 그냥 밥가리하고 뭐 이렇게 굉장히 힘들게 어 그냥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그런 상황인데 굉장히 배가 많이 고팠죠. 근데 어느 날 근데 그 할머니가 이제 약간 치매기도 또 있어. 그래서 막, 막 엉뚱한 소리도 하고 어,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인데 어느 날 이제 며느리가 이제 일을 남의 집 일을 하다가 남의 집 뭐 잔칫일 어 잔칫일도 도와서 허드렛 일도 하고 뭐 다른 집에서 애가 태어나면 애 산후 조리도 해주고 돈도 받고 여러 가지 할 일은 많아요. 집 뭐 동네 찾아보면은. 그래서 여러 가지 허드렛 일 하면서 이제 푼돈을 받으면서 이제 생계를 유지하는데, 그날도 무슨 바느질 하러 갔다가, 어, 옷감 좀 꼬매고 막 이런 일, 잡일하고 또 뭐 남의 일, 남의 집 일 도와주고 이렇게 오고, 오고 오는데, 어, 밥은 못 먹고 집에도 먹을 것도 없고 뭐 이렇게 그런 상황이에요. 거의 굶다시피 하고 그런 상황인데, 애기를 이제 엄마한테 맡기고 이렇게 일을 하죠. 왜냐면 어머니가 일을 안 하시니까, 예, 몸이 또 나이가 많으시니까. <clears throat> 근데 치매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애기를 이제 보러 이제 오, 오자마자 찾았죠. 근데 애기가 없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애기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어, 갑자기 거짓말을 합니다. 어, 치매가 걸리신 분 중에서 거짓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갑자기 엉뚱한 얘기. 어, 아는 분이 잠깐 맡겼다. 오늘 뭐 아는 분이 고기도 갖다 주고 그래서 기분도 좋고 애기도 잠깐 맡겼다. 오늘은 좀 너 여태껏 고생 많이 했으니까 고기 좀 먹으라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 어머니 무슨 고기예요? 진짜예요? 막 이렇게 된 거죠. 왜냐면 고기를 먹을 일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애기도 뭐 사실 애기 모성애도 강하지만은 이제 사는 게 힘들다 보니까 애기를 키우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 갓난둥이를 이렇게 하루 종일 끌어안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듭니다. 우리 결혼하신 분들 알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날은 또 해방이니까 맡, 뭐 누가 잠깐 맡겼다 그러니까 오늘 좀 쉬라 그러면서 뭐, 뭐 고기도 먹고 이렇게 좀 쉬라 그러니까 아 그래서 뭐 아 그러면 이따가 애기 기뉴다가 왔네. 아 푸른 일각 투원의 일격도 왔고요. 그래서 어머니 이게 무슨 고기예요? 와 고기네요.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막 고기 냄새가 났어요. 막 삶는 냄새가. 그래서 이제 엄마가 고기를 꺼내왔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된장에다가 이렇게 싸갖고 먹으라 그랬는데 어, 그 며느리가 그걸 먹었어요. 먹었는데 막 허겁지겁 먹었어요. 배가 고파서. 먹고 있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나더래요. 계속 눈물이 난대. 아, 그 며느리가 고기를 먹으면서 돼지고기를 먹으면서 눈물이 계속 난대. 예. 그래서 이상하게 눈물이 계속 나고 슬프고 그래서 어머니 이거 뭐, 뭔 고기예요? 이러니까는 그 어머니가 아 아까 우리 애기 잠깐 맡기신 분이 갖다 준 고기야. 어, 그래서 내가 삶아서 지금 이렇게 한 거야. 먹자. 그래서 근데 그냥 눈물이 계속 나고 먹기가 싫대. 그래서 딱 이러는데 이제 이제 그거 이제 고기를 이제 치우고 부엌에다 이제 갖다 놓으려고 딱 갔는데 깜짝 놀란 게 <coughs> 자기 애기가 <coughs> 삶아져 있었어. 진짜로 할머니가 삶은 거야, 애기를. 애기 삶아서 고기로 내온 거예요. 그게 그 할머니가 치매가 걸려서 그런 건지 진짜 집안에 먹을 게 없어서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 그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그냥 쓰러져서 기절했습니다. 이거는 무슨 사건입니까? 근데 이런 일이 옛날에 육십 년대 때 있었다고 하니까 이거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이 얘기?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까? 아무튼 오늘 무서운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름 끼치네요, 정말.